복된 날입니다. 주께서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히브리서 칠 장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아브라함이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이 사람이 얼마나 높은가를 생각해보라. 조상 아브라함도 노략물 중 십분의 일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레위의 아들들 가운데 제사장의 직분을 받은 자들은 율법을 따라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난 자라도 자기 형제인 백성에게서 십분의 일을 취하라는 명령을 받았으나 레위 족보에 들지 아니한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에게서 십분의 일을 취하고 약속을 받은 그를 위하여 복을 빌었나니 논란의 여지 없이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서 축복을 받느니라. 또 여기는 죽을 자들이 십분의 일을 받으나 저기는 산다고 증거를 얻은 자가 받았느니라. 또한 십분의 일을 받는 레위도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십분의 일을 바쳤다고 할 수 있나니 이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날 때에 레위는 이미 자기 조상의 허리에 있었음이라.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백성이 그 아래에서 율법을 받았으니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냐. 제사 직분이 바꾸어졌은즉 율법도 반드시 바꾸어지리니 이것은 한 사람도 제단 일을 받들지 않는 다른 지파에 속한 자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우리 주께서는 유다로부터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이 지파에는 모세가 제사장들에 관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없고 멜기세덱과 같은 별다른 한 제사장이 일어난 것을 보니 더욱 분명하도다. 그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으니 증언하기를 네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전에 있던 계명은 연약하고 무익함으로 패하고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게 못할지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또 예수께서 제사장이 되신 것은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니니 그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으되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로 말미암아 맹세로 되신 것이라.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니 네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제사장 된 그들의 수효가 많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있지 못함이로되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시니라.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이를 다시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천사보다 뛰어나신 아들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모세보다 뛰어나신 사도시죠. 오늘 히브리서 칠 장에서 예수님은 모든 대제사장들보다 더 뛰어나신 대제사장이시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과 죄인들을 중보하는 대제사장이라는 개념은 히브리인들에게는 매우 중요합니다. 열다섯 번 이상 대제사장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그렇게 뛰어난 대제사장이실까요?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대제사장입니다. 히브리서에서는 예수님이 대제사장이신데 멜기세덱을 따르는 대제사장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오 장 육 절과 십 절에서 또 육 장 이십 절에서 또 칠 장에서도 오늘 십일 절과 십칠 절에서 계속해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대제사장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제사장이라고 하면 레위 지파 사람이어야 되고 특별히 아론의 반차를 따르는 아론의 후손이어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레위인이 아니고 유대지파였습니다. 그래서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히브리인들은 예수께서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않기 때문에 대제사장이 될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은 야곱의 아들인 레위, 그 후손을 따르는 아론의 계통으로 인정받는 대제사장이 아니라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대제사장이시라는 겁니다. 멜기세덱은 누구입니까? 레위 지파, 그 레위의 아버지인 이스라엘, 야곱의 아버지 이삭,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 그 아브라함이 제사장으로 섬겼던 분이 멜기세덱입니다. 창세기 십사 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데 멜기세덱이 만나서 복을 빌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전리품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습니다. 오늘 히브리서 칠 장 앞부분에서는 십분의 일이라는 말이 계속 반복이 되어집니다. 십분의 일은 제사장이 받는 것이지요. 아브라함에게 십일조를 받은 분이니까 멜기세덱이 바로 제사장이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십일조를 드렸다면 아브라함의 후손에서 나온 모든 레위 지파들도 그 십일조에 포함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 지파, 아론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들도 바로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드린 제사장들의 제사장이 되시는 분이 멜기세덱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아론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 아니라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입니다. 특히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죠. 평강의 왕이라는 말입니다. 평강의 왕이 누구신가요? 예수님이 바로 평강의 왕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모든 대제사장보다 뛰어난 대제사장이시라는 말입니다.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히 계신 대제사장입니다. 율법을 따라 레위의 후손으로는 대제사장은 영원히 있지 않습니다. 인간의 생명이 유한하기 때문에 대제사장도 항상 바뀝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영원히 계심으로 그 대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않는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분은 항상 살아계셔서 모든 대제사장보다 뛰어나신 영원하신 대제사장이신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예수 그리스도는 온전하신 대제사장입니다. 예수님은 영원하실 뿐 아니라 온전하신 분이십니다. 율법의 대제사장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웁니다. 그러므로 약점을 가진 제사장들은 죄인들을 위해서 제사를 드리기 전에 자기 자신의 죄를 위해서 먼저 제사를 드려야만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는 온전하신 사람 제사장들보다 뛰어나신 대제사장이시라는 말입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심을 믿고 담대한 하루 살기를 소원합니다.